네, 안녕하세요. 청년 마음 건강 박람회 옆을 봐 우리가 있어 셋째 날입니다. 저도 오늘 변함없이 나왔습니다. 와이티엔 라디오 김혜민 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삼 일째 제가 이곳으로 출근하고 있는데요. 이제 와이티엔 라디오가 우리 회사인지 <laughs> 여기가 우리 회사인지 헷갈릴 정도로 어, 삼 일간 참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출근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출근하는 마음은 무거우니까 안 될까요? 그러면 소풍 가는 기분으로 오늘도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여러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줄 어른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고민을 조금은 덜어줄 우리 선배들이 착탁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 연결의 대화 나와 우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박재연 리플러스 인간연구소 대표님이 준비하고 계시고요. 벌써부터 우리 대표님 팬이라면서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 창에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하늘높이 훨훨님, 제가 중증 희귀 난치병을 투병하고 있어서 오늘은 병원 치료 받는 날이라 병원에서 참여합니다. 평소 박재연 소장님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거든요 하셨어요. 아, 오늘 또 어려운 날이 되시겠지만 하늘 높이 훨훨님, 오늘 이 방송 들으면서 그래도 훨훨 마음은 좀 가볍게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을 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부 마치고는 또 우리 이 부에는 자해 및 청, 자살 시도 우리 청년들 어떻게 도울까라는 제목으로 권용실 교수님께서 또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두 시간 동안 함께 해주세요. 어제도 좋은 의견들 굉장히 많이 나눠주셨어요. 여러분들 그 옆을 봐 우리가 있어는 사실 우리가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저희 서울시 자살예방센터 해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이 바로 옆을 보세요. 우리가 있어요. 우리 듣고 있어요. 이런 얘기거든요. 어, 어떤 분들이 남겨주셨는지 그리고 그중에서 어떤 분들이 선정이 되셨는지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어떤 분이 남겨주셨냐면요.
자, 린케이케이님. 교수님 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말씀에 공감도 많이 되고 위로도 되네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만의 방향을 잘 찾아 나이테가 깊은 어른이 되어야겠네요. 오늘도 치유음악부터 시처방까지 힐링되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선정되셨습니다. 다음은 지엠엘더블유제이디 이이육일 님. 교수님께서 도랑에 핀 꽃을 꼭 잡았으면 좋겠다는 말 해주셨는데요. 미래에 대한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희망을 상실한 청년 세대에게 또 다른 빛으로 다가갈 수 있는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겨주셨네요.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이경희님, 교수님 시인 같아요. 손을 뻗으라는 말씀 감동입니다. 누군가 동아줄 던져주어야 한다. 늪이 아니고 터널이다. 이육사의 절정도 한몫하는 시 이제 더욱 새롭습니다. 남겨주셨네요. 선물 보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김보연님, 중독을 이겨낸 만큼 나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더 희망찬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 용기가 되네요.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 네 분께 저희가 선물 보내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 마지막 날 더 풍성한 선물이 준비돼 있어요. 문자로 공일공 구사사칠 공일구구 구사사칠 공일구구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유튜브에 닉네임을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저희가 좀 다른 방법을 만들어봤습니다. 참 우리 서울시 자살예방센터 분들 매일 뭐 만들어내시느라 <laughs> 고생하실 것 같은데 청년 마음챙김 추첨함이에요. 저희가 오늘은 현장에서 뽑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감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닉네임을 저희가 여기에 적어가지고요. 마지막에 제 행운의 손으로 이 닉네임들을 뽑겠습니다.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보내드릴 거고요. 선물도 오늘 풍성합니다. 자, 마음챙김상 치유의 간식 키트. 어, 책도 보내드렸고 차도 보내드렸는데 배를 채워야죠. 마음의, 마음챙김상 치유의 간식 키트 저희가 보내드리고요. 또 우리 이틀 동안 나와주셨던 두 분의 저자예요. 정재창 교수의 시를 잊은 그대에게, 그리고 박웅현 대표의 책은 도끼다 여덟 단어. 이 책들은 나온 지 꽤 됐는데 아직까지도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을 한 권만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세 권을 뽑히신 분께 보내드립니다. 하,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